오늘 트렌드 라이브에서는 좀 특별한 시간을 꾸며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매주 뷰티에 대해서 다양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많이 알려드리려고 나름 저희끼리 공부도 하고 오는데, 그래서 가끔은 요건 진짜 누가 좀 알려줬으면 할 때가 있잖아요.
응. 맞아요, 맞아.
맞아요. 네, 뭔가 가려운 곳을 팍팍 긁어줬으면 하는 느낌이랄까?
네, 그래서 우리 에디터들의 궁금증은 물론이고요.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그런 분을 소개시켜드릴게요. 성형외과 전문 정연우 원장님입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앉으시면.
안녕하세요.
유튜브 라이브를 통해서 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점들 또 많이 알려드리고 싶고, 뭐 궁금한 것들이 있으면 댓글로 올려주시면 대답해드릴 수 있는 거는 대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소에 피부에 대한 궁금했던 점 올려주시면 저희가 차근차근 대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도에서 저희 방송을 위해서 올라오셨다고 하니까.
아, 같은 제주도 고향 분이시잖아요.
네, 같은 고향이죠.
와,
기본적으로 좀 제주도가 살기가 굉장히 좋은 곳이긴 하거든요.
그럴 것 같아요.
그쵸.
공기도 맑고 뭐 물도 좋고, 서울에서 공항에 딱 내리자마자 느낀 건데, 아, 공기가 안 좋은데?
음,
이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맞아요. 사실 미세먼지가 정확히 뭔가요?
음,
사람들이 사실 미세먼지 그냥 안 좋은 거 이렇게만 생각을 하는데 정확히 미세먼지가 뭔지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이제 이불 털면 나오는 먼지가 미세먼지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건 그냥 먼지고요. 미세먼지는 정확하게는 이제 10 마이크로미터보다 작은 사이즈의 먼지들을 미세먼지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거보다 더 작아서 이제 2.5 마이크로보다 작아지는 먼지들은 초미세먼지라고 부르고 있고요. 사이즈가 어느 정도냐면 우리 머리카락 크기가 한 50 마이크로미터, 그렇죠.
이렇게가 이게요?
그 두께가 한 50 마이크로미터인데 2.5 마이크로미터라 그러면 그것보다 한 20배 정도 가는 먼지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보이지 않아요.
와.
이제 눈에 보이지 않는 먼지이기 때문에 미세먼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눈을 크게 떠도 보이지 않는 거죠?
그렇죠. 눈을 크게 떠도 보이지 않고 굉장히 많이 모이면 그냥 뿌옇게 보이는 정도.
그러니까 지금 우리 이렇게 나라 하늘이나 이런 게 그렇게 보이는 게 그만큼 미세먼지가 많다라는 거니까.
음. 음. 그러면 진짜 주의할 수밖에 없는 게 최선이네요.
미세먼지 같은 경우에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아, 뭐 괜찮을 것 같아 라고 생각하고 이제 야외 활동을 많이들 할 수 있는데, 뭐 WHO에서는 1급 발암물질이라고 규정을 했어요. 1년에 미세먼지 때문에 전 세계에서 죽는 인구수가 420만 명 되고,
아이고. 소름이 돋을 정도로 네, 좀 기분이 나쁜 미세먼지 얘기네요.
음,
네.
확실히 이렇게 몸에도 안 좋으니까 피부에는 저희가 사실 미세먼지 직접 얼굴에 닿는 거잖아요.
음.
미세먼지 자체가 이제 염증을 일으키는 물질, 그러니까 우리 피부 자체가 이제 원래 트러블 있던 분들은 더 심하게, 그리고 없던 트러블들을 유발하는 그런 문제들이 있어요. 그래서 좀 피부 자체가 나빠졌다라는 얘기들을 요즘 최근에 많이들 하고 계십니다.
또 이렇게 미세먼지의 영향을 받는 피부가 또 따로 있을까요?
미세먼지가 모공을 통해서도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그럼 모공이 넓은 사람이 불리한
아. <laughs>
모공이 사이즈보다는 오히려 그런 피부 장벽이 약하신 분들이 있어요. 모공이 많이 이제 원래 트러블이 좀 있는 피부라든지 염증을 많이 가지고 있는 피부들 같은 경우에는 모공을 통해서 이제 미세먼지가 더 많이 들어가게 되고 오히려 그 자리에 더 심한 염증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댓글들이 달렸는데요. 뭐 망할 미세먼지, <laughs> 숨쉬기도 힘든데 원장님은 미세먼지 관리 어떻게 하세요?
사실 미세먼지가 많을 때는 제일 좋은 거는 피하는 거예요. 미세먼지가 많은 날은 최대한 집에 있는 게 좋고요. 근데 꼭 밖으로 나가야 된다 이런 경우에는 마스크를 반드시 쓰라고들 얘기를 하세요.
네.
이제 폐를 통해서 가장 많이 흡수가 되기 때문에, 그리고 피부를 통해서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흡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피부 쪽에 좀 충분히 보습을 해주고 쉽게 말하면 피부를 보호해 줄 수 있는 것들을 충분히 해주고 나서 외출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미세먼지 때문에 노화가 올 수도 있다고.
미세먼지가 노화를 유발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보통 이제 미세먼지가 그 상위 25% 이상 돼 있는 지역에서 살았던 분들의 뭐 이마의 잡티가 한 22%, 그리고 뭐 뺨에 있는 잡티가 한 20% 정도 더 발생했다는 연구 결과도 있고,
네.
아.
팔자주름도 한 4% 정도 심해졌더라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어머.
일단 많은 분들께서 댓글에 보니까 좀 노화를 일으킨다는 것을 되게 많이 놀라시는 것 같아요. 미세먼지 관련해서 많은 분들이 고민이라고 올려주시는 게 탄력, 주름.
그러고 보니까 궁금한 게 있는 게 피부 노화가 보통 25살부터 시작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25살이거든요. <laughs> 그게 맞는 말인가요?
네. <laughs> 뭐 이제 가장 인생의 정점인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저 이제 꺾일 일만 남은 건가요?
난 괜찮아.
<laughs> 괜찮아.
난 괜찮아. 네, 괜찮습니다.
탄력에는 막 콜라겐 이런 게 굉장히 좋다고 하잖아요.
맞아요.
얼굴에 막 콜라겐 주사도 넣기도 하고 이런데 콜라겐은 뭐 섭취하는 게 더 좋아요?
네.
아니면 이렇게 붙이고 있는 게 더 좋아요?
콜라겐이 좀 이렇게 분자량이 크기 때문에 사실상 피부에 바른다고 해서 피부에 흡수가 되지는 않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그리고 열심히 먹어도 몸에서 그걸 다 잘게 잘게 분해를 한 다음에 그걸 다시 이제 재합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많이 먹는다고 해서 그게 100% 콜라겐이 되지는 않아요.
네.
그럼 콜라겐을 어떻게 생성시켜요?
맞아. 그거 그러면 빠진 콜라겐 어떻게 충전해요?
뭐 사실 원칙적으로는 적절하게 수분을 섭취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바르는 화장품들 중에서는 오히려 펩타이드 계열이나 네, 이렇게 분자량이 작아서 피부에 실제로 흡수될 수 있는 화장품들을 쓴다든지 아니면 좀 항산화 물질들이 있는 화장품들 쓰는 것들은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펩타이드. 네. 아.
그리고 탄력이 떨어지면 같이 오는 게 주름이잖아요. 주름이 한 번 생긴 거는 펼 수가 있어요, 없어요?
팔자주름 때문에 나이가 많아 보인다. 너무나 스트레스. 이런 댓글이 올라왔는데
제가 환자분들한테 늘 드리는 말씀인데 주름이 깊어져서 손으로 잡아당겨 봤을 때 펼쳐지지 않는 주름이 생기기 전에 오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간단한 주름들 같은 경우에는 뭐 필러나 보톡스 같은 것들로 이제 치료를 해주는 반면에 이제 더 장기간 효과를 원한다, 피부 처짐 같은 것들을 좀 1년 정도는 개선을 하고 싶다, 그런 경우에는 초음파나 고주파 관리 같은 것들, 아니면 이제 좀 긴 실을 이용한 리프팅 같은 것들을 하게 되고, 한 5년에서 10년은 젊어져야겠어 라고 생각을 하면 이제 절개 리프팅, 뭐 얼굴 거상, 목 거상 같은 것들을 하게 돼 있습니다.
일단 오늘 피부에 대한 여러분들의 고민을 정연우 원장님과 함께 얘기를 해봤는데 댓글을 좀 많이 못 읽었는데 되게 진짜 진지하게 고민이 있었던 댓글이 혹시 있나요?
성형 라이브 일단 너무 재밌다고 하고요.
<laughs>
다들 뭐.
선생님도 애칭 지어주냐고 물어보네요.
선생님 애칭?
<laughs> 선생님.
척척 박사님.
척척 박사님.
네, 오늘 저희랑 함께 트렌드위드미 라이브 함께 해주셨는데 어떠셨나요?
많이 궁금증을 해소해드리고 가는지 잘 모르겠어서 제가 조금 약간 아쉽긴 한데, 그래도 또 여러분들 질문을 이렇게 직접 받아서 답변을 해드리니까 굉장히 좋은 시간인 것 같아요. 네.
네, 다음엔 저희가 질문을 미리 받아서 쟁여올 테니까 한번 꼭 나와주세요, 선생님.
아, 네. 불러주시면 언제든지. <laughs>
그때는 진짜 완전
나 다 써올 거야.
나도 노트에 다 써올 거야. <laughs>
네, 오늘 정말 메모해두고 싶었던 얘기들이 가득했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
같이 여러분 하면 안녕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
안녕.